아침 묵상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새로운 날을 허락하셨는데요. 새로운 날을 걸맞는 새로운 은혜로 오늘 하루 우리 인생을 지켜줄 줄 믿습니다. 오늘은 자기 제자 중 두 사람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요한복음 일 장 삼십오 절부터 사십이 절까지 말씀을 좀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삼십오 절부터 삼십칠 절까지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또 이튿날 요한이 자기 제자 중 두 사람과 함께 섰다가 예수께서 거니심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두 제자가 그의 말을 듣고 예수를 따르거늘.
예, 여기서 요한이라고 되는데 이 요한은 세례 요한을 의미합니다. 세례 요한이 누구랑 같이 있었냐면 자기 제자들과 함께 있었어요. 그때 누가 나타났냐면 예수님이 나타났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 보고 뭐라고 그랬어요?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세례 요한은 하나님 예수님이 오시는 길을 예비하라고 부름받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오시는 길을 예비하고 예수님을 세상에 소개하는 역할을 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예, 세례 요한은 자신의 임무에 충실하게 하는 모습들을 보게 돼요. 그래서 세례 요한이 있을 때 예수님이 오셨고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하나님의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소개하고 있는 거죠. 이 어린 양이라는 표현 속에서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무엇인지를 보여준다고 그랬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은 뭐예요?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오셨다라고 우리는 묵상을 같이 했었죠. 그런데 예수, 세례 요한이 이렇게 제자들과 함께 있을 때 예수님의 오심을 보고 세례 요한이 예수님에 대해 증거합니다. 그러자 어떤 일이 있었다고 그랬어요? 두 제자가 그의 말을 듣고 예수를 따르더라. 세례 요한의 제자가, 세례 요한을 따르던 제자들이 예수님을 따랐다라고 성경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두 제자는 누구냐? 뒤에 나오지만 이 두 제자는 한 명은 안드레예요. 안드레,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가 훗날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열두 제자가 된 안드레가 따랐고 또 한 명은 이름을 밝히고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아무래도 또 한 명은 누구냐면 이 요한복음을 쓴 사도 요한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 요한복음에 보면 사도 요한이 자신의 이름과 자신의 흔적을 일부러 지워요. 그래서 아마 이때 두 제자는 안드레와 아마 사도 요한이 아니었을까라고 성경학자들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날 세례 요한의 심정은 어땠을까요? 자신을 따르던 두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원래는 세례 요한을 따랐는데 예수님을 따라 떠나가는 거예요. 그것을 본 여러분의 입장이라면 어떻겠어요? 좀 섭섭한 마음이 있지 않았을까요? 그 당시 세례 요한 한참 사역할 때였습니다. 사역의 전성기였어요. 정말 한창 사역을 할, 활동을 할 수 있었고 또 실제로 활동을 하고 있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들 따르던 제자들이 떠나가는 거죠. 아니, 오히려 세례 요한은 적극적으로 보내는 모습들을 보게 돼요. 어떻게 세례 요한이 이럴 수 있었을까요? 저라면 좀 섭섭한 마음이 있었을 수 있었는데 세례 요한은 그렇지 않았던 것 같아요. 아마 세례 요한이 이렇게 할 수, 할 수 있었던 것은 세례 요한은 분명한 자기 정체성이 있었기 때문이겠죠. 세례 요한은 어떤 정체성이 있었어요? 예수님이 오시는 길을 예비하는 사람이다. 나는 그림자고 그 사람이 본체다. 예수님이 본체다. 나는 그를 예비하고 사라져야 될 사람이라는 분명한 자기 정체성이 있기, 있었기 때문에 사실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거죠. 사실 이렇게 자기 정체성을 갖는 게 쉬운 문제만은 아닌 것 같아요. 내가 세례 요한의 입장이었다. 여러분이 세례 요한의 입장이었다. 이렇게 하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세례 요한이 이렇게 분명한 자기 정체성을 가지고 있었을까 이런 생각도 들고, 참 우리도 세례 요한처럼 살아야겠다라는 생각도 들고 여러 가지 생각이 듭니다. 근데 요즘 제가 많이 드는 생각은 뭐냐면 우리가 조금 자기 자신을 사랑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여러분, 이수영 씨라는 가수를 혹시 아세요? 이수영 씨라는 가수가 있는데 이 가수 같은 경우에는 발라드 가수예요. 근데 사실은 발라드 가수라고 하면 원래는 남자 가수들이 많았대요. 그래서 발라드 가수, 발라드 영역은 남자의 전유물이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런데 이 이수영 씨라는 가수는 워낙 음색이 독특해서 데뷔할 때부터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졌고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어, 좋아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결국에 이 사람이 뭘 했냐면 어, 발라드 가수 성공을 했고, 뭐 요즘도 그렇지만 예전에는 연말이 되면 가수들 중에서 뭐 이렇게 잘한 사람들 상도 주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가요 대상에서 대상까지 수상하는 어, 영광을 이제 누리게 된 거죠. 근데 그때 이제 대상을 수상할 때 그때 이제 모습을 보니까 그런 거예요. 자기가 전혀 예상을 못했대요. 전혀 예상을 못했는데 뭐 대상 이수영 딱 하니까 갑자기 그때 눈물이 터지더래요. 눈물이 터져서 이제 수상 소감을 말해야 되는데 말도 못하고 눈물이 터져서 아무 말도 못하는 거예요. 주변 동료들이 아 용기를 내서 얘기하라고 격려하고 막 그래서 말 한 마디 딱 꺼냈는데 그 꺼낸 말이 뭐냐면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참 그걸 보면서 제가 목사라서 그런지 몰라도 되게 뭐라고 그럴까 감동이 있더라고요. 그렇잖아요, 여러분. 정말 사람이 평소에 무슨 생각을 하고 사는지는 정말 결정적인 순간에 나타나는 거죠. 그러니까 평소에 정말 내가 아, 정말 이 모든 게 하나님의 은혜다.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이 있으니까 그럴 때 그렇게 나온 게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사실 그런 모습 보면 되게 감동이 되더라고요. 사실 세례 요한도 마찬가지예요. 평소에 자기가 갖고 있던 정체성이 있었기 때문에 정말 제자들이 떠날 때도 그렇게 반응할 수 있었던 거죠. 그런데 이 가수 이수영 씨라는 가수가 이렇게 독특한 음색이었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이 독특한 음색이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제 인기를 끌다 보니까 그런 얘기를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처음에 독특한 음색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이제 좋아했었는데 너무 음색이 독특하니까 너무 똑같다. 맨날 노래가 똑같다. 이런 얘기를 지적들을 많이 들었나 봐요. 그래서 고민이 들었던 것 같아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 그래서 이것들을 어떻게 하면 고칠 수 있을까? 해서 막 노력을 했던 거죠. 그런데 한 번은 지인의 도움으로 미국에 있는 마이클 잭슨 아시죠? 굉장히 유명한 가수잖아요. 이 마이클 잭슨과 같은 같이 작업을 했던 디렉터를 만나기로 했, 만나게 됐대요. 그래서 이 디렉터에게 조언을 구하는데 이 디렉터가 그런 얘기를 했대요. 아니 그런데 음색을 왜 바꾸려고 그러냐고, 왜 목소리를 자꾸 바꾸려고 그러냐고. 그랬더니 자기가 쭉 뭐 이렇게 쭉 이야기를 했대요. 뭐 너무 음색이 독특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질려하는 것 같다고. 그런데 그 사람이 그때부터 그 디렉터 그런 얘기를 했대요. 그렇게 생각하지 말라고. 자신의 음색을 사랑하고 자신의 어, 그런 목소리를 사랑하라고. 그래야지 정말 좋은 가수가 된다고. 그 얘기를 들었고 되게 마음에 와닿았다고. 그래서 그 다음부터 음색을 바꾸려고 하지 않았다라고 그러더라고요. 참 그 얘기가 되게 마음에 들었어요. 그냥 좀 이렇게 공감이 되더라고요. 여러분 정말 자신을 사랑할 수 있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세례 요한이 어떻게 정체성을 잃지 않고 자신의 길을 갈 수 있었을까요? 정말 자신을 사랑할 수 있었기 때문에 아닐까? 내 역할에 대해서 내가 정말 하나님을 예비하는 그 준비하는 길을 맡았는데 이 일을 사랑했기 때문인 거예요. 여러분들도 사랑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자신. 저도 그렇죠. 저도 이제 목사로 제가요, 제가요. 목사인 저를 제가 사랑하지 않으면 제가 어떻게 이 목사 일을 합니까? 정말 여러분이 어떤 역할을 맡겼잖아요. 어머니로서, 아버지로서, 또 직장 내에서 여러분들이 맡은 역할들이죠. 교회에서 여러분들이 맡은 역할들이죠. 아니, 여러분 존재 자체를 좀 사랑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존재를 만드신 분이 누구세요? 하나님이세요. 여러분들을 독특하게, 남들과 다르게 만드셨잖아요. 그게 뭐 이상하게 느껴질 수 있죠. 난 왜 이렇게 독특하지? 난 왜 다른 사람들과 다르지? 왜 난 이게 부족하지? 왜 난 이렇지 못하지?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어요. 여러분 연예 대상의 대, 여, 저, 가요 대상의 대상을 받은 사람도 자신에 대해서 불만족을 가질 수 있어요. 그런데 정말 자신을 사랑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정말 우리 자신을 좀 사랑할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세례 요한이 어떻게 그날 그렇게 자신의 정체성을 잃지 않고 살아갈 수 있었습니까? 자신을 사랑했기 때문 아닐까 싶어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은 우리 자신을 좀 사랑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좀 스스로에게 얘기해 줬으면 좋겠어요. 야, 승원아, 너, 너 잘하고 있어. 너 사랑해. 너 정말 멋진 사람이야. 이렇게 말해주고 스스로 사랑하고 스스로 격려할 줄 아는 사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는데요. 기도하실 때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날의 세례 요한은 분명한 자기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우리도 세례 요한처럼 분명한 자기 정체성을 갖게 해달라고, 특별히 무엇보다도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자녀이고 하나님의 소명자라는, 하나님께서 특별한 계획과 목적이 있어서 나를 내가 서 있는 이곳에 보내셨다는 사실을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 정말 주목하지 못할 만한 일이고 화려해 보이지 않을지 몰라도 내가 서 있는 이곳이 나의 소명지임을 기억하고 정말 그곳을 사랑하고 나를 사랑하며 이곳에서 섬김의 삶을 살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정말 우리가 세례 요한과 같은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무엇보다도 우리 스스로를 사랑하고 하나님 보내신 이곳을 사랑하게 해달라고 이 시간 목소리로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그날의 세례 요한이 분명한 자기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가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주변의 사람들이 떠나고 정말 그런 형편 중에서도 낙심치 않고 자신만의 길을 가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도 세례 요한 같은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우리 자신의 삶을 사랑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이 보내신 이곳을 사랑하게 도와주시고 우리에게 맡겨진 역할들과 정말 우리가 걸어갈 길들을 사모할 줄 아는, 사랑하고 아낄 줄 아는, 자랑스러워할 줄 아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그래서 우리에게 맡겨진 하나님의 길들을 정말 당당히 끝까지 걸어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여 붙잡아 주시옵소서. 세상 끊임없이 비교와 정말 우위와 이런 것들로 우리를 유혹하지만 정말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스스로를 사랑하고 하나님께서 맡겨진 사람들을 사랑하고 섬길 줄 아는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주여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의 인생을 지켜주시고 우리와 함께 할 줄 믿사오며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모든 능력과 모든 권세 모든 것 위에 뛰어나신 주님, 세상이 측량할 수 없는 지혜로 모든 만물 창조하셨네. 모든 나라와 모든 보좌 이 세상 모든 경이로움보다 이 세상 모든 값진 보물보다 더욱 귀하신 나의 주님. 십자가 고통당하사 버림받고 외면당하셨네. 짓밟힌 장미꽃처럼 나를 위해 죽으셨네. 나의 주. 십자가 고통당하사 버림받고 외면당하셨네. 짓밟힌 장미꽃처럼 나를 위해 죽으셨네. 나의 주.